안녕하세요. 코어수학의 필쌤입니다. 자, 오늘 수업할 부분은 등비수열이에요. 자, 등비수열이라는 것은 자, 첫째 항부터 차례대로 일정한 수를 곱해서 얻어지는 수열입니다. 그래서 뭐 우리가 예를 들면은 이, 사, 팔, 십육 이런 식으로 수열이 가는데, 자, 얘는 어때요? 이씩 곱해지죠. 다음 항으로 갈 때 우리가 이씩 곱해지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일정한 수가 곱해진다 그러면 그거는 등비수열이다. 자, 그러면 이렇게 일정한 수가 곱해지잖아요. 우리가 그거를 공비라고 해요. 그래서 곱해진 일정한 수는 공비라고 이야기를 하고 우리가 기호로는 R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자, 그래서 이거를 우리가 일반항식으로 얘기를 해보면은, 자, 수열 에이엔이 그리고 공비가 R인 등비수열이다. 그러면은 다음 항은 그 앞 항의 R만큼 공비만큼 곱해진 거. 그래서 우리가 앞 항과 다음, 이게 다음 항을 앞에 있는 항으로 나누면 공비가 나온다. 이렇게 우리가 일반항식으로 이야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등비수열도 등차수열처럼 일반항을 항상 수열은 일반항, 즉 A의 N, n번째 항이 무엇인가 그거를 찾는 게 제일 중요하다고요. 자, 등비수열의 일반항은 자, 첫째 항이 A고 자, 공비가 R이면 자, 그거에 대한 일반항 공식이 얘입니다. 우리가 등차수열도 그랬지만 일반항 공식은 여러분들이 반드시 암기가 되셔야 돼요. 자, 일반항이 왜 이렇게 나오는지 한번 설명드리고 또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첫 번째 항 A입니다. 자, 그러면 두 번째 항은 공비만큼 곱해지니까 에이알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에 세 번째 항도 두 번째 항에서 공비만큼 곱해져서 에이알의 제곱. 하나만 더 할게요. 자, 네 번째 항도 R만큼 곱해져서 R의 세제곱 이렇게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봐볼게요. 첫 번째 항이니까 없고요. 자, 두 번째 항이니까 R의 지수 일이고요. 세 번째니까 R의 지수가 이, 네 번째니까 R의 지수가 삼. 그러면 A의 n번째라고 하는 것은 A 곱하기 R의 엔 마이너스 일, 이 항의 수보다 일이 작아진다는 거죠. 이러한 규칙으로 인해서 우리는 등비수열의 뭐 일반항을 찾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일반항 공식 반드시 암기해 주시기를 부탁드릴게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등차 수열에서는 등차 중항이 있었지만 등비수열은 등비 중항이 있습니다. 자, 어떤 세 수가 등비수열을 이룬다고 하면은 우리가 이렇게 쓸 수 있네요. A 그리고 그 다음 번째 항 에이알 그리고 그 다음 번째 항은 에이알의 제곱이죠. 자, R만큼씩 곱해집니다.
자, 그러면 자, 가운데 거를, 가운데에 있는 수를 제가 제곱을 해봤더니 자, 양옆을 곱한 수 A 곱하기 에이알의 제곱 같아지죠. 그래서 그런 거를 우리가 뭐라고? A를 A와 C의 등비중항이라고 이야기하고, 자, 가운데 거의 제곱은 양옆에 있는 거 곱한 거랑 같다. 그래서 이러한 공식이 생각이 나는 거죠. 그래서 수열로 우리가 얘기를 하자면은, 자, 어떤 수열이 등비수열이다. 그럴 때는 가운데 이 세 개로 얘기를 할게요. 가운데 있는 수의 제곱은 양옆에 있는 이 두 수를 곱한 것과 같다. 그래서 등비중항이 보인다거나 아니면은 어떤 공비가 보인다거나 그런 말이 나오면 이 수열은 등비수열이다. 우리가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개념은 우리가 이 상태에서 이제 맞춰드리고요. 이제 문제 풀면서 여러분들이 이 식들을 잘 활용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제 등비수열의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등비수열의 일반항을 구하라고 하죠. 자, 그럼 우리는 등비수열의 말이 나왔으니까 뭘 찾자? 공비를 찾자는 겁니다. 자, 그럼 여기는 곱하기가 삼이고, 자, 곱하기가 삼이고, 삼 곱해지니까 계속 다음 숫자가 나오죠. 그러면 자, 첫 번째 항, 자, A는 이고요. 자, 공비는 삼입니다. 그러면 나는 에이엔이 궁금한 거니까, 자, 에이엔은 자, 초항 한 번만 적을게요. 공비 엔 마이너스 일 제곱. 그럼 거기에 그대로 숫자만 넣으면 되겠죠? 이 곱하기 삼의 엔 마이너스 일 제곱이다. 이렇게 우리가 표현하면 된다는 거죠. 뭐 어렵지 않죠? 또, 자, 이 번 보시면, 자, 어떻게 얼마 곱해졌죠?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 곱해졌어요. 그죠? 자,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 곱해집니다. 그래서 초항이 뭐다? 마이너스 사. 그리고 공비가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다. 그러면 에이엔이라고 하는 것은 자, 마이너스 사 그리고 곱하기 마이너스 이분의 일의 엔 마이너스 일 제곱. 이렇게 우리가 일반항을 구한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자, 이런 식으로 나오면 자, 초항 이십칠이라고 나와 있고요. 그리고 둘째 항이 마이너스 구입니다. 그럼 우리가 공비는 뭐였죠? 그 앞에 항을 앞에 항에 뭘 곱하면 둘째 항, 즉 둘째 항에서 나누면, 즉 에이 일분의 에이의 이가 되면 얘는 무조건 알이 된다라는 거. 이거 우리가 공부했던 내용이죠. 자, 그러면 나눠볼게요. 이십칠분의 마이너스 구. 아, 그러면 얘는 마이너스 삼분의 일. 얘가 공비입니다. 그럼 초항 알고 공비 아니까 우리는 에이엔은 이십칠 곱하기 자, 마이너스 삼분의 일의 엔 마이너스 일 제곱. 이런 식으로 우리가 등비수열의 일반항을 구하고 있습니다. 자, 공비가 이고요. 제칠 항이 십육이에요.
그럼 칠 항을 일반항 공식으로 우리가 해볼게요. A의 칠이라고 하는 건, 자, A 곱하기 R의 엔 마이너스 일 제곱, 그러니까 육 제곱이죠. 육 제곱. 그러면 공비 이라고 알려줬으니까 그대로 대입해 볼게요. 그럼 A 곱하기 이의 육 제곱. 근데 얘가 지금 십육이래. 그죠? 자, 그러면은 A라고 하는 것은 이의 육 제곱분의 이의 네 제곱, 즉 A는 이의 제곱분의 일, 사분의 일이네요. 자, 그러면 초항 구했고 공비 알고 있으니까 우리는 에이엔 구하는 게 목표입니다. 자, 초항은 사분의 일, 그리고 공비는 이, 여기에 엔 마이너스 일 제곱. 이런 식으로 우리가 간단하게 등비 수열을 구할 수가 있죠. 자, 이제 이제 좀 문제를 바꿔본다면, 자, 등비 수열이라고 했어요. 그럼 무조건 공비 생각해야 됩니다. 사항이 이십사, 즉 A의 사. 그러면 등비수열 일반항 공식으로 적읍시다. 에이알의 세제곱, 얘가 이십사예요. 그 다음에 칠 항은 A의 칠이죠. 그러면은 일반항 공식으로 하면은 육 제곱, 얘가 백구십이입니다. 그러면 나눠볼게요. A의 사 그리고 A의 칠 이렇게 나눠보면은 에이알의 세제곱 그리고 에이알의 육 제곱, 그게 이십사분의 백구십이 이렇게 되겠네요. 자, 그러면 약분 되죠. 약분이 돼서 뭐만 남냐면은 R의 세제곱이 남아요. 그리고 우리가 팔을 하면 얘가 팔이네요. 자, 얘가 팔이에요. 그럼 팔이라는 것은 이의 세제곱이니까 아, R은 이 이렇게 우리가 구했고, 거기에 이렇게 대입을 해보면 팔 에이가 이십사죠. 아, 그러면 첫째 항은 삼이고요. 여기서 그 다음에 공비는 이다. 이렇게 우리가 일 번의 답을 구할 수 있습니다. 자, 이건 초항과 공비를 안다면, 자, 육 항 구할게요. A의 육이라고 하는 것은, 자, 초항 바로 할게. 그 다음에 공비 이의 엔 마이너스 일 제곱. 그래서 얘는 구십육 이렇게 우리가 답이 나옵니다. 간단하죠. 또 칠백육십팔이라는 것은 몇 번째 항인가? 그러면 우리는 이거 그대로 이용하면 된다는 거죠. A의 n이라고 할게요. 그러면은 초항 삼 곱하기 이의 엔 마이너스 일 제곱, 얘가 뭐다? 칠백육십팔이다. 그러면 양변을 삼으로 나눠보면, 자, 이의 엔 마이너스 일 제곱이라고 하는 것은 삼으로 나누니까 이백오십육입니다. 그럼 이백오십육은 뭐냐? 이의 팔 제곱이다. 아, 그러면 밑이 똑같으니까 지수도 똑같네. 그럼 엔 마이너스 일은 팔이다. 아, 그러면 n은 구다. 그러면 얘는 몇 번째 항이다? 바로 제구 항. 이렇게 우리가 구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가장 중요한 것은 뭡니까? 일반항입니다. 일반항 공식, 등비수열의 일반항 공식 반드시 외워서 푸셔야 돼요.
아시겠죠? 자, 그 다음에 다음 문제 볼게요. 자, 공비가 양수다. 이런 힌트 놓치지 말고 등비수열이다. 자, 일반항을 구합니다. 일 번부터 할게요. 자, 요렇게 우리가 식이 나와 있으면 일반항 공식으로 바꾸자. 그러면 A, R의 팔 제곱 그리고 이십칠 곱하기 육, 여섯 번째 항은 A, R의 몇 제곱? 오 제곱. 그러면 A가 똑같으니까 약분해 놓고, 그러면 얘는 R의 세제곱이 이십칠이다. 이십칠은 삼의 세제곱이네. 아, 그러면 R은 삼이라는 거 우리가 찾았고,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얘를 보면은, 자, A의 삼도 일반항 공식으로 에이알의 제곱 플러스 얘도 에이알의 네 제곱, 얘가 백팔십. 그럼 공통이 뭐냐면은 에이알의 제곱, 그러면 일 플러스 R의 제곱, 얘가 백팔십. 근데 A, R은 내가 아니까 그대로 대입을 해보면 여기가 오, 삼 맞죠? R의 제곱. 자, 그러면 숫자 그대로 넣을게요. 삼. 그러면 구 에이 그리고 일 플러스 구. 아, 그러면 구십 에이는 백팔십. 그러면 A는 몇이다? 이다. 이렇게 우리가 찾을 수가 있겠네요. 그러면 일반항 구하는 게 목표입니다. 그러면 초항하고 공비 알면 구할 수 있잖아. 에이엔이라고 하는 것은 초항 곱하기 공비의 엔 마이너스 일 제곱. 그래서 얘가 일 번의 답이 된다라는 거. 그 다음 이 번도 또 같은 방식으로 해봅시다. 항상, 항상 일반항 공식은 머릿속에 있어야 돼요. 자, 그러면 얘는 A 플러스, 자, 네 번째 항은 에이알의 세제곱, 얘가 구입니다. 그럼 공통으로 한번 묶어볼게. A로 묶어보면 일 플러스 R의 세제곱, 얘가 구야. 그 다음에 A의 삼은 에이알의 제곱 플러스 육은 에이알의 오 제곱. 자, 얘가 삼십육이야. 그럼 얘도 공통으로 묶어보면 에이알의 제곱이 공통, 그럼 일 플러스 R의 세제곱, 얘가 삼십육. 그런데 봐, 얘가 구야. 근데 여기 보면은 A와 이렇게, 즉 자리를 바꿔보면 R제곱 곱하기 A, 일 플러스 R의 세제곱 이렇게 되는 거잖아. 그럼 얘가 구야. 아, 그럼 얘가 삼십육이니까 우리가 약분하면은, 아, R의 제곱은 사다. 근데 R은 이도 되고 마이너스 되지만 처음에 공비는 양수라는 조건을 걸었으니까 R은 이만 되겠지. 자, R이 이면은 여기다 집어넣읍시다. 그러면 A 그리고 일 플러스 팔, 얘가 구야. 아, 그러면 A는 일. 그럼 내가 궁금한 건 에이엔, 에이엔은 자, 일이니까 안 써도 되죠. 그리고 공비의 엔 마이너스 일 제곱. 그래서 얘가 두 번째 정답이 된다. 그래서 항상 조건들을 잘 확인을 하면서 문제를 봐주시는 게 가장 좋다라는 거, 그 부분 꼭 좀 기억해 주세요. 자, 다음 문제 보겠습니다.
두 수가 있어요. 십이하고 구백칠십이가 있는데 여기에 서로 다른 세 양수를 넣어서 수열을 만들었는데 이게 등비수열이 됐대. 그러면 우리가 이제 사용할 수 있는 식이, 자, 등비수열이, 등비수열이라고 하니까 첫 번째 항부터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다섯 번째 항이라고 하자. 그러면 우리는 이걸 어떻게 한다? 자, 초항이 십이고, 자, 얘가 그럼 다섯 번째니까 A의 오라고 하는 것은 A 곱하기 R의 네 제곱, 얘가 구백칠십이야. 그러면 A가 십이니까 약분하면 몇이 돼요? 계산을 해보면 팔십일이네요. 팔십일. 자, 그러면 R의 네 제곱이 팔십일이야. 그지? 근데 세 양수잖아. 세 개가 연속으로 양수가 돼버리면은 공비는 양수다. 이렇게 우리가 찾아낼 수 있죠. 그러면 R은 삼이네요. 왜냐면 팔십일은 삼의 네 제곱이니까 R은 삼 찾았어. 초항 찾았어. 그죠? 자, 그러면은 나는 문제가 Z하고 X니까 굳이 Y는 구할 필요 없어요. 자, 그러면 X는 두 번째 항이죠. 그래서 초항 곱하기 R. 아, 그러면은 삼십육이고, Z는 초항 곱하기 삼의 자, 네 번째 항이니까 세제곱. 즉 이십칠 곱하기 십이. 그러면 이칠에 십사하고 계산하면은 삼백이십사가 돼요. 그럼 문제는 Z에서 X를 빼는 거니까 자, 삼백이십사에서 삼십육을 뺍니다. 그러면 계산하면 이백팔십팔. 그래서 내가 구하고자 하는 답은 이백팔십팔이다. 이런 식으로 우리가 문제를 푼다라는 거. 뭐 딱히 어려운 내용은 없을 거예요. 그러니까 가장 중요한 건 뭐다? 일반항 공식을 여러분들이 외워서 사용을 할 줄 알아야 이 문제들이 쉽게 풀린다라는 거. 자, 이제 다음 문제 봅시다. 세 수가 있는데 삼 엑스하고 y. 근데 얘는 등비수열이야, 차례대로. 그런데 또 x, y 십팔이 있는데 얘는 또 순서대로 등차수열이야. 자, 둘 다 양수라는 조건이 있고요. 그때 나는 이엑스 마이너스 와이. 자, 그럼 세수 뭐 이런 식으로 나오면 중항을 생각합시다. 등비수열이니까 자, 가운데 거의 제곱은 양옆을 곱한 거랑 똑같다. 그 다음에 등차 수열은 등차 중항, 그러면 가운데 거의 두 배를 한 거는 양옆을 더한 거랑 똑같다. 이렇게 되겠죠. 그죠? 자, 그러면 나는 x는 이와이 마이너스 십팔이니까 넣어볼게요. 자, 그러면 이와이 마이너스 십팔의 제곱, 얘가 삼와이. 자, 계산해보면 자, 사와이의 제곱 마이너스 삼십육인가요? 그러면 칠십이와이 플러스 자, 십팔의 제곱이면은 계산하면 팔, 팔에 육십사, 팔, 팔, 그러면 십사, 십팔. 그럼 사하고 이하고 삼, 삼백이십사 마이너스 삼 와이는 영 이렇게 식이 되네요. 그럼 사 와이의 제곱 마이너스 칠십오 와이 그 다음 플러스 삼백이십사 이렇게 됩니다. 그죠? 자, 그러면 이제 계산을 해볼게요. 아유, 이거 인수분해하기 힘들겠네. 아, 인수분해를 해보면, 자, 제가 인수분해를 해보니까 이렇게 나오네요. 사 와이하고 이십칠, 와이 십이, 그리고 마이너스 마이너스. 자, y는 십이도 되고 y는 사분의 이십칠 이렇게 나옵니다. 자, 그럼 제가 계산했던 걸 지우고, 자, 정리를 해볼게요. 자, y를 자, 십이를 넣어보면 이십사에서 빼니까 x는 육이고, 만약에 사분의 이십칠을 넣잖아요. 그럼 이분의 이십칠 마이너스 이분의 삼십육, 그러면 음수가 나와요, x가. 근데 x가 양수였거든요. 아, 그러면 얘는 안 된다. 그러면 내가 y가 십이, x가 육 이렇게 두 개가 되겠죠. 그러면 이제 우리가 구하고 싶은 게 뭐냐면은 요거 이엑스 마이너스 y. 그러면 곱하면 이 곱하기 육 마이너스 십이가 돼서 아, 정답은 영이다. 이런 식으로 우리가 풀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대입을 해서 우리가 문제를 푸시면 된다라는 거. 자, 그 다음에 문제 보시면 제이 항이 이, 그리고 제오 항이 오십사인 등비수열. 자, A의 n이 자, 처음으로 이만 이상이 되는 항, 얘가 몇 번째 항인지를 구하라고 하네요. 그럼 또 일반항 공식 사용하자. 그러면 A의 이는 에이알, 그러면 얘가 이야. 그 다음에 A의 오는 에이알의 네 제곱, 얘가 오십사야. 그러면 나눠보면 R의 세제곱은 이십칠. 아, 그러면은 R은 삼 이렇게 구했네. 그럼 여기다가 또 넣어보면 삼 에이는 이. 아, 그러면 A는 삼분의 이 또 구했네. 그러면 우리는 뭐다? 일반항을 살 수 있어요. 자, 일반항 에이엔은 삼분의 이 곱하기 삼의 엔 마이너스 일 제곱. 그죠? 자, 그러면 이렇게 풀어도 상관은 없습니다. 근데 좀 더 우리가 계산을 쉽게 하려면요, 요 삼은 이 곱하기 삼의 마이너스 일 제곱 얘랑 얘랑 계산을 해버리자고. 그래서 자, 에이엔은 이 곱하기 삼의 엔 마이너스 이 이걸로 합시다. 왜? 어차피 이 숫자랑 비교를 해야 되니까. 자, 그러면 이상이니까 이 곱하기 삼의 엔 마이너스 이가 이만 이상이야. 어, 그러면은 이로 약분되죠? 그러면 삼의 엔 마이너스 이 제곱이 만 이상이야. 맞죠? 자, 그러면 뭐 우리가 삼의 거듭제곱을 구해서 뭐 풀어도 상관은 없지만, 우리가 이제 지수를 할 때 밑이 다르다? 그때는 가장 좋은 게 상용로그죠. 자, 상용로그를 해볼게요.
상용, 양변의 상용 로그를 써보니까 로그 삼 그리고 로그 십의 네 제곱, 여기는 n 마이너스 앞으로 뺄게요. 그죠? 왜냐면은 또 우리가 문제에 여기 보시면은 로그, 로그 삼을 이용을 하자. 이러니까 더더욱 로그 삼을 사용하면 편하겠죠. 자, 그럼 로그 삼은 영 점 사칠칠일입니다. 그러면 엔 마이너스 이 그리고 곱하기 영 점 사칠칠일 그리고 얘는 사가 되겠죠. 아, 그러면은 엔 마이너스 이라고 하는 거는 영 점 사칠칠일분의 사 이렇게 됩니다. 그러면 얘는 이제 여러분들이 계산해 보시면은 팔 점 엑스엑스 이런 식으로 나올 거예요. 아, 그러면은 n은 이를 넘겨서 더하니까 십 점 엑스엑스가 되겠네요. 그러면 n은 자연수가 되니까 몇, n은 몇부터 십일부터는 얘는 이제 조건에 맞는 식이 존재한다는 거죠. 그래서 제십일 항부터 얘는 성립한다. 이렇게 우리가 이야기를 할 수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우리가 하는데 등비수열에서 우리가 문제를, 이건 뭐 등비수열뿐만 아니라 등차도 마찬가지입니다. 일반항, 얘를 반드시 기억해서 문제를 풀자고요. 자, 정리해 볼게요. 등비수열의 일반항 첫째 항 A 공비가 R이면, 자, 요거 일반항 공식 외워주시고, 그 다음에 등비도 중항이 있다. 세 수가 순서죠. 세 순서로 등비수열을 이루면 B를 A와 C의 등비 중항이라고 하고, 가운데의 제곱은 양옆을 곱한 것과 같다. 이렇게 우리가 이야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